180개 호수 중에 가장 유명한 호수예요. 유명한 호수. 한국의 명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관광객 오시면 항상 여기를 갔다.
<laughs> 오토바이가 알아서 피해서 간. 아, 근데 좀 무섭다. 야, 이런 단체 여행은 진짜 처음이다, 그치?
적응 안 돼.
<laughs> 이거 타자, 이거. 이거 타자. 우린 여기 앉을게.
3명씩 타야 돼.
3명씩.
동영상이야?
어.
나 추운데 좀 옆에서 뛸까?
<laughs> 뛸 수 있겠어? 이것 봐. 보찜 메고.
쓰레기 아니야, 쓰레기.
아니야, 물이야. 무서워.
치면 오토바이 일로
<laughs> 아, 무서워.
예쁘지 않아?
5만 동? 비싸요.
4만 원.
아, 건너자. 아니, 천천히 가면 다 돼. 어우.
배가 아프고 다녀.
여기 있다, 반니.
아니야, 이런 데서 먹고 싶지 않아.
그럼 여긴 가게가 다 이런데. 모자 사. 여기 말고는 살 데 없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그려져 있는 게 이쁜 것 같은데. 마그넷?
아까 거기서 되게 이뻤는데. 이거 어때? 귀엽지?
그건 귀엽다. 아까 거보다 귀여운데?
이건 별로지?
걘 좀, 아까 주황 색깔이 이쁜 것 같아.
이거는?
우리 축구팀.
아, 커피.
<laughs> 얘네 방황한다, 얘네도.
시간이 되게 애매해. 30분이면.
그치. 그냥 잠깐 구경하고 살 거 있으면 빨리 사야 돼. 패키지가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
너 맨날 자기 혼자 왼쪽에 쓰냐?
아, 이게 안 찍힌다, 성당이.
그러게. 세로로 찍어.
아, 그러면 영상. 여기가 무슨 광장?
바딘 광장. 딘.
과딘. 아, 다딘.
바딘. 바나나 할 때 바라고.
바딘 광장. 오케이, 바딘 광장.
가고 싶은데.
재민이 봐. 와이프 보여주게? <laughs> 사랑이 넘치네. <laughs> 같이 못 와서 아쉽지. 거짓말하네.
야, 동주야, 이거 알아? 스타프루트?
뭐?
별 모양, 별 모양.
단면 자르면 아, 저건 안 먹어봤어. 저건 안 먹어봤어.
김병만의 그거 나오.
어, 맞아.
두리안 냄새나.
두리안은 많이 먹. 이거나 우리 안 먹어보지 않았어?
응.
저 먹을래?
아니.
어디서 나요?
아, 이거 이거 맛있대. 정글의 법칙에서 이거 맛있게 먹던데?
안 먹어. 오빠 혼자 먹어.
사줘.
아니, 이게 지금
아, 오른쪽으로 세 바퀴 돌아야 되는.
오빠 혼자 돌아.
아, 그러면 기도가 안 먹혀.
나는 별로 애 낳고 싶지 않거든. <laughs>
아니야, 여기 여러 개.
이거 하나 먹을래, 혜지야?
아까 저기 해줬다잖아.
먹을 거면.
아, 이따가 이따 가해준다 그랬어.
여기 이거 망고예요. 이 위에 안에 있는 거.
아니, 이거 안 주잖아.
먹어보자. 야, 이거 먹어보자.
<laughs>
베트남 처녀 구하러 왔어요.
18살에서 25살 여자들 찾아봐.
아, 너무 나이 차이 많이 나는데?
아니, 결혼 정년기래.
아, 갑자기 이거 얼마나.
그때가.
아, 그러긴 하지만.
결혼을 많이 하는 나이.
아직 마음은 20대입니다.
왜? 사려는 커피가 없어?
복수족이다.